안녕하세요, 리앱입니다. 오늘은 얼굴, 능력 모두 완벽한 먼치킨 여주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일명 혼자 다 해결하는 여주 특집입니다. 자, 가장 먼저 메데이아입니다. 제 영상에서 하네데가 몇 번이나 나오는 걸까요? 제가 기억하기로만 세 번째네요. 메데이아는 벨리아르 공작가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이 집안도 우리나라만큼 사교육에 미친 집안인지 학벌이 중요한 세상인지 어려서부터 역사, 교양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주입식 교육을 시켜대는데요. 사실 가문과 아버지의 욕심 때문이지만요. 그것과 별개로 머리도 좋고 센스도 있어서 배운 내용을 바로 흡수하고 활용하고 응용합니다. 아버지를 도와 국제적인 분쟁을 해결하거나 전략을 세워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도 하죠. 상대 표정, 상태만 봐도 심리를 알 수 있을 정도로 눈치가 빨라서 심리전에도 강합니다. 이루고 싶은 일이 있을 땐 전략을 치밀하게 세워놓고 실행하는 타입. 하나부터 열까지 변수까지 생각하고 작전을 짜둬서 작품을 보는 내내 불안하지가 않습니다. 거기에 검술도 잘합니다. 제국 최고의 기사라고 알려진 헬리오가 사실 메데이아의 제자였다는 것만으로 설명을 다 했죠. 운동 한번 안 해봐서 걸어다닐 정도의 근육만 있을 것 같은 푸시케의 몸을 가지고 숙련된 기사 다섯 명을 이기고 본체로 있을 땐 검술에 자신 있는 추기경을 가지고 놉니다. 어려서부터 재능이 있었다죠. 말만 하면 뭐든지 가능한 권력을 가진 게아로스, 신의 사랑을 받는 푸시케, 그리고 그 속에서 맨몸으로 캐리하고 있는 여자 메데이아였습니다. 다음은 이번 생의 가주가 되겠습니다. 여주 피렌티아입니다. 이 생가의 매력은 티아 그 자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죠. 제국에서 황제와 대등한 권력을 가졌다는 룸바르디 가문의 사생아로 환생한 주인공. 이번 생은 명문 가문에 금수저 물고 태어나서 아버지의 사랑받으며 편하게 사는가 싶었는데 일만 하다가 가문에서 쫓겨나고 피렌티아가 열심히 일해서 굴리던 가문은 오만하고 무능한 형제들, 친척들 때문에 몰락합니다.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열심히 일했더니 회사가 망해버린 꼴이죠. 와, 이건 퇴직금도 못 받았겠어요. 후에 모든 일이 잘못되기 전으로 회귀한 피렌티아가 가문을 살리기 위해 장남이고 아들이고 다 제끼고 가주가 되기로 결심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일곱 살 소녀가 야망을 가지면 이렇게 무서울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는 웹툰이죠. 미래를 아는데 머리도 좋고 치밀하고 꼼꼼한데 뻔뻔하게 연기도 잘합니다. 일곱 살에 탈을 쓴 성인이면서 정말 천연덕스러워요. 티아는 그렇게 자신이 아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부를 쌓고 명예를 쌓고 가주가 되어가는데요. 그 과정에서 생기는 트러블과 장벽은 티아 혼자 다 때려 부십니다. 웬만한 먼치킨 저리 가라예요. 전개가 사이다도 그런 사이다가 없습니다. 육아 부동물인가 해서 처음에 하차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부둥 로맨스는 덤일 뿐 뻔뻔한 여주의 야망을 보는 맛에 보는 웹툰입니다. 그림체도 귀염뽀짝해서 더 보는 맛이 있어요. 다들 안 보셨으면 한번 달려보세요. 다음은 마른 가지의 바람처럼의 리에타 트리스티입니다. 백금발이 잘 어울리는 하얀 피부, 다들 여름 쿨 톤이 확실하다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처음엔 작품의 남주 악시아스가 빛 대신 주워온 얼굴만 예쁜 요부였지만 영지에 데려놓고 보니 평범한 능력을 가진 여주가 아니었습니다.
세계관엔 질병과 악마, 그리고 그들을 막는 성스러운 힘, 신성 능력이 있는데 신성 능력 중엔 축성이 초급, 정화가 중급 능력 정도로 표현됩니다. 희귀하기에 중요한 능력인데 리에타가 바로 그 신성 능력자예요. 심지어 정화까지 쓸 수 있는 능력자. 나중에 능력에 대해 표현할 땐 충분히 사제가 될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하니 일반인 수준은 아닌 겁니다. 거기에 성녀의 칭찬을 받은 거 보면 잠재력도 꽤 있는 듯하고 비록 상황에 받쳐졌던 일이었지만 악마나 언데드를 단번에 처리해버리기도 하는 홀리한 먼치킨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당연히 머리도 좋습니다. 아니 머리가 좋다기보단 이해 능력 그리고 센스가 있어요. 묵묵히 토 안 달고 할 일 하는데 결과물을 보니까 완벽한, 조별과제 할 때 호구 잡히기 딱 좋고 알바하거나 직장 다닐 때 남들 업무까지 다 맡아서 할 답답한 스타일이지만 여기서는 듬직합니다. 센스가 좋은 건 악시아스가 위험할 때 리에타가 기지를 발휘해 극복했던 적도 있죠. 지금은 악시아스가 호의를 베풀고 지켜주는 상황도 가끔 나오지만 나중에 리에타가 악시아스를 지킬 정도로 성장할 것 같네요. 다음은 하렘 생존기의 나스차입니다. 오스만 제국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로 한날 한시에 하렘에 들어가게 된 빨간머리의 여자 나스차와 아샤가 주인공입니다. 제목처럼 하렘에 들어간 여인들의 생존기가 주된 내용인데 권력을 갖기 위해 싸우는 이야기다 보니 각종 암투, 계략이 난무합니다. 그 속에서 나스차는 아사의 조력자로서 비상한 머리로 수많은 시련을 해결하는 능력자인데요. 왠지 모르게 그녀 주위로는 각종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데 먼치킨답게 어느 위기가 와도 재치와 눈치, 계략과 음모로 빠져나갑니다. 눈치가 워낙 빨라서 사람의 행동 하나만 보고 범인을 잡아내기도 해요. 어떤 살인사건이든 범인을 맞춰버리는 코난처럼요. 위기의 순간에도 축구공을 차서, 아니 시계 마취총인가요? 이렇게 말만 들어서 나스차가 얼마나 먼치킨인 줄 모르시겠죠? 계략이나 연기나 머리 좋은 건 다 거기서 거기 아니냐 라고 하시겠죠? 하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나스차는 회귀한 것도 아니고 빙의도 아니고 환생도 안 했는걸요. 정말 그냥 순간의 재치로 위기를 벗어납니다. 어느 정도 전개가 예측되는 다른 이야기와 다르게 미개한 저는 나스차의 생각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사건이 일어나면 나스차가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기대하면서 보는데 계략을 짜고 자신이 이기기 위한 판을 짜고 결국 그 계획이 성공하는 걸 봤을 땐 희열을 느낍니다. 우드만 잘 쳤어도 예체능까지 겸비한 완벽한 여주였을 텐데요. 추리, 미스터리물 좋아하시면 꼭 봐보세요. 인생작으로 꼽으실 겁니다. 이건 그냥 박가을의 장르입니다. 이렇게 혼자 다 해결하는 여주들을 만나봤습니다. 전개가 빠르고 고구마 없는 사이다 전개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럼 지금까지 리앱이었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